생존신고는 점 하나 보내는 걸로. 다른 모양 원하는 거 있어? 하트. <laughs> 알았어. 팔월에 봐. 여기 한번 손 들어주면 안 돼?
아이, 엄마 살 찍지 마.
아니, 엄마 안 나와. 와, 드디어 갑니다. 융프라우 계속 거라. 우리가 고산병 샀다.
기다려라.
네.
Pasy została wyłączona na wypadek wystąpienia niespodziewanej turbulencji. Prosimy.
와, 잘 먹겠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
Oh, yeah. Oh, 언젠가는 내 두 발이 oh, 닿는 대로 이끌리는 시선을 뺏겨버린 대로 가볍게 걸어갈 낯선 곳을 그리다 또 결국엔 어쩌 난 긴 한숨에 멈춰. Why, why 돌아서 또 넌 why, why 꿈만 가득해. 지금 떠난다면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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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만나게 될 모든 건 great, great, yeah. 가벼워진 마음이 work, work, baby. 이미 이미 눈앞에 아른아른대는데 망설여 why. 나침반 위 돌아가던 바늘이 멈춘 곳에 가득 핀 이름 모를 꽃잎이 널 위해 끌어당긴 빛이 담긴 풍경 속에 어서 뛰어들어 나보다 자유롭게 더. Why, why, why. 괜히 미뤄왔던 날 많았던 걱정이 모두 다 사라진 tonight, yeah. 오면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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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펼쳐지는 모든 건 green, green, yeah. 달라지는 마음이 work, work, baby. 이미 이미 눈앞에 아른아른대는데 지금 떠난다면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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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만나게 될 모든 건 green, green, yeah. 가벼워진 마음이 work, work, baby. 이미 이미 눈앞에 아른아른대는데 망설여 why. 쫓아가기도 벅차 숨이 찬 세상이 전부는 아냐. 하루 종일 걸어도 똑같은 풍경은 절대 보이지 않아. 하얀 종이에 적어본 why 잉크처럼 번지는 맘. I'm falling, I'm falling, I'm falling to you. 바람 불어오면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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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펼쳐지는 모든 건 green, green, yeah. 달라지는 마음이 work, work, baby. 이미 이미 눈앞에 아른아른대는데 지금 떠난다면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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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만나게 될 모든 건 green, green, yeah. 가벼워진 마음이 work, work, baby. 이미 이미 눈앞에 아른아른대는데 망설여 why.
어, 즐거웠다. 다시 들어갑시다. 들어오세요.